믿음으로 시대를 이끈 사람들. 꿈꾸는 자 요셉 이야기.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가장 사랑받는 아들이었어요. 어느 날 요셉은 곡식단들이 자기 단에 절하고 별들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을 꿨어요. 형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더욱 질투하며 화가 났어요. 그는 형들과 다르게 화려한 채색 옷을 입고 꿈을 자주 꾸었어요. 해와 달과 별이 나에게 절했어요. 이 말에 형들은 더욱 미워했고 시기심이 쌓여갔어요. 요셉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찾아갔어요.
형들은 요셉을 죽이려고 우물에 던졌다가
결국 미디안 상인들에게 은화 스무 개에 팔려갔어요. 요셉은 낯선 나라 이집트로 끌려가 노예가 되었지요. 하지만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결코 떠나지 않으셨어요.
보디발의 집에서 성실하게 일한 요셉은 점점 인정받았어요. 하지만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했고 요셉은 그 자리를 도망쳤지요. 그러나 그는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어둡고 차가운 감옥 안에서도 요셉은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요셉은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에 갇혔지만 그곳에서도 사람들의 신뢰를 받고 꿈을 해석하는 능력으로 쓰임 받았어요.
감옥에서 만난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정확히 해석하며 그의 이름이 왕궁에 알려졌어요. 감옥에서도 요셉은 사람들의 신뢰를 받았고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정확히 해석했어요. 그의 이름은 왕궁에까지 알려지게 되었지요. 그리고 바로가 꾼 이상한 꿈을 해석할 사람이 필요했을 때 요셉은 마침내 부름을 받았어요. 이집트의 바로 왕은 아무도 풀지 못한 꿈을 꾸었고 바로는 이삭과 살진 소, 마른 소의 기이한 꿈을 꾸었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지혜로 풍년과 흉년을 예고하며 해석했지요. 그의 해석은 정확했고 바로는 감동하며 말했어요. 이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은 없다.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고 나라의 기근을 대비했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지혜로 꿈을 해석해 왕의 신임을 얻었어요. 풍년과 흉년을 대비한 계획으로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답니다. 기근이 들자 요셉의 형들이 곡식을 구하러 이집트로 왔어요. 형들은 눈앞에 총리가 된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요셉은 그들을 시험한 끝에 눈물을 흘리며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입니다. 자신을 밝히고 용서했어요.
그리고 온 가족을 이집트로 불러 함께 살게 되었지요. 꿈은 이루어졌고 하나님의 섭리는 완성되었어요.